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. 나는 싸움을 좋아하는 친구와 같이 놀고 있다. 야! 우리 오늘도 게임 대결로 한번 붙어? 근데 나는 그 친구가 좋긴 좋은데 하나 문제가 있다. 대신 우리 엄마를 미워하기 때문이다.
아, 그만 좀 위험해. 괜찮아.
어우, 진짜 너희 엄마 왜 이래?
아, 뭐 그런 게 어딨어. 괜찮아, 괜찮아. 네 엄마도 똑같아.
다음날 그 싸움을 좋아한다는 친구가 먼저 말을 걸었다. 야, 너 집에 아니, 뭐였지? 파자마 파티 가도 돼?
응? 어, 그때 뭐?
아싸! 다음날, 난 자고 있었다. 그런데 갑자기 비명 소리가 들렸다.
친구랑 같이 자고 있었다.
근데 친구가 자고 있을 친구가 보이지 않았다. 나는 빈정거리다가 문을 살짝 열더니 나는 그 충격을 받고 쓰러졌다.
영상을 중지하고
1,
2, 3,
5,
6, 7,
8, 9, 해석. 사실 그 아이는 많이 미안하다.
우리 엄마를.
근데 그래서 먼저 파자마 파티 자기가 먼저 우리 엄마를 죽이고 싶어서 먼저 파자마 파티에 간 것이고, 그때 나는 그 애가 살인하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아 쓰러진 것이다.